안녕하세요. YJNVC 이윤정입니다. 우리는 어떤 순간에 자동적으로 거칠어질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에 대한 평가가 극대화되고 나도 모르게 과거의 경험과 연결되면서 내 안에 부드러움을 잃어버리곤 하는데요. 오늘은 내 안에 존재하는 부드러움을 찾아 내 몸과 마음으로 그 부드러움을 품기 위한 명상입니다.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한 자리를 찾아 앉습니다. 먼저 몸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합니다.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깍지를 낀 다음 손바닥을 하늘로 향해 쭉 뻗어 봅니다. 그 다음 천천히 두 팔을 어깨 옆으로 뻗어서 손목 관절을 흔들며 풀어주고 발도 뻗어서 발목 관절도 풀어줍니다. 몸이 약간 이완이 되었다면 이제는 호흡을 가다듬겠습니다. 나의 들숨과 날숨을 의식해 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깊이 들이마시고 깊이 내쉬고 호흡이 정리되면 눈을 살짝 감아봅니다. 눈을 감은 상태로 안구를 부드럽게 굴리다가 마치 푹신한 의자에 앉듯이 안구를 한 곳에 머물도록 멈춥니다. 안구가 편안하게 쉬고 있는 것을 상상하면서 눈꺼풀로 부드럽게 감싸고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내 눈이 촉촉해지고 시원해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다시 부드러움이라는 단어가 지닌 에너지를 느껴보겠습니다. 코끝을 의식해서 부드럽게 호흡하고 입안에 침을 고이게 한 후에 혀를 부드럽게 굴려봅니다.
이제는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고 있을 때 부드럽고 따뜻한 물이 온몸을 감싸면서 손발에 힘이 빠지고 온몸이 이완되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물과 친하다면 물에 둥둥 떠 있는 것을 상상해 보셔도 좋습니다. 내가 몸을 담근 물이 더 커져서 바다와 만나고 세상과 만나고 우주와 만나면서 확장되는 것을 느껴봅니다. 부드러움, 부드러움. 내 몸을 통해서 나오는 것이 모두 부드럽게 표현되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부드러운 표정으로 부드러운 말을 합니다. 내 미소는 부드럽고 내 눈빛 또한 따뜻합니다. 나는 사물을 부드러운 눈빛으로 만나고 부드러운 손길로 어루만집니다. 내 발걸음은 스치듯이 부드럽게 나아갑니다. 일상에서 누리고 있는 부드러움을 찾아봅니다. 아침에 만나는 부드러운 햇살, 창문 너머 볼을 스치는 부드러운 바람, 수도꼭지에서 흘러나오는 부드러운 물과 비누 거품의 부드러움, 부드러운 피부의 촉감, 부드럽게 내리는 비, 귀에 다가오는 부드러운 속삭임, 부드러운 손길, 그리고 부드러운 음성과 부드럽게 다가오는 사람들, 저녁 노을의 온화한 부드러움, 그 모든 부드러움을 만나봅니다. 부드러운 것은 친절함과 연결되고 친절함은 진정성, 존재에 대한 사랑으로 연결됩니다.
오늘 내가 부드럽게 베푸는 것이 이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연결한다는 것을 의식하면서 오늘 하루는 조금 더 정성 들여서 부드러운 사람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만나는 모든 생명체에게, 스치는 모든 사물에게 부드럽게 대해봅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나 자신에게 부드럽게 대하기입니다. 부드러움, 부드러움, 부드러움. 부드러움에 대한 명상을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YJNVC 이윤정이었습니다.